또, 또 부러진다, 그러다가. 연어 안경 써봐.
연어, 어디 가노?
아빠 봐봐, 아빠 보여줘봐.
저 아기,
찍지 마라, 죽는다, 니.
안 찍어.
나 올리면 끝난다, 진짜.
아가, 어디 그리 자꾸 가노? 요 봐봐, 뿌이.
아빠 보이해줘. 응, 응.
아빠 줘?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줘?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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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인내심이 한계를 느끼나?
내가 네 몸종이냐? 어? 엄마 네 몸종이야? 니네 아빠 또 뭐 찍는 것 같다. 어째 니네 엄마 또 이상하게 찍어갖고 올리려고.
연어,
너무 기저귀 보이네.
기저귀 보이는데? 아이, 부끄러워.
네네, 네네, 네네.
아, 떨어졌네. 떨어졌네.
털어, 털어, 털어.
똑바로 들어요.
아, 연어, 부끄러워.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안 돼.
난데.
안 돼.
그래도 떨어진다, 이제. 뒤로 와, 아, 뜨거워, 갖고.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뜨거워, 햇빛.
나 그만. 거기 서 있어. 안 뜨겁지?
연어 꽃. 연어 뭐하노?
그 연어 거야?
내내 거야.
누가 사줬어?
오빠, 오빠 안 돼.
오빠 안 줘? 너 누가 사줬어?
파이, 파이, 파이. 파이, 파이.
다리가 왜 하필 엄마 발에 붙어갖고, 그지?
연어 뭐하노? 똑같 따라하잖아. 자기 따라하잖아, 이거 봐.
하지 마라고.
아하.
죽는다, 니 진짜, 여보야. 난 몸이 찌푸른. <laughs> 연어, 왜 그래, 연어는?
개.
어?
뽕.
이거 뭐 하는 건지 아나?
뭐.
엉덩이에 자꾸 얼굴 대고 쫓아다니면서 엄마가 뻥! 뻥! 내가 그랬거든. 그랬더니 지도 뻥! 그러잖아.
뽕.
연어 밥 먹었어?
아.
먹었잖아!
헬로.
왜 거짓말해? 치즈도 두 장이나 먹었잖아, 너. 먹었어.
엄마, 엄마.
왜, 왜?
눈을 크게 받아. 눈을 크, 눈을 크게 받았어.
어디 박았어?
파티.
거기?
네.
아빠한테 얘기해줘봐.
응, 응.
응? 어디?
네네.
있네.
삐약삐약 병아리야 음메 음메 송아지.
눈을 뜨가, 눈을 뜨가,
연우 무거워.
눈을, 눈을 뜨가,
아가.
내일은 은어축제 놀러가자 밤에.
아빠, 아, 아빠 이름 얘기해봐, 빨리.
연우, 아빠 이름 뭐야?
아빠 따따야.
아빠 이름.
아빠 틴다, 뚜.
엄마는?
엄마 밖에, 뭘.
엄마 박겨울이야?
네.
엄마 김상준 아니고?
엄마 틴다, 뚜. 아빠 가까이.
어, 아닌데?
아빠 틴다, 따야.
아니지.
아빠 이름 뭐라고?
아빠 틴다, 뚜.
아빠 김상준이야?
네.
아이고, 아빠 이름은 누구야? 얘는 누구야?
눈을, 눈을 가야.
연어 아가야.
김연호 해야지.
어.
엄마 이름 뭐야?
김연호 해야지.
엄마 이름.
연호야, 엄마 이름은 뭐예요?
무서워.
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박았어.
따와, 따와.
엄마 이름 뭐냐고.
따왔다.
어, 눈썹이 또 빠졌어, 이게.
따왔다. 따왔어.
그러니까, 내비둬.
눈을 봐왔다.